호남 지역 피해 상황도 보겠습니다. 지난 십칠 일부터 내린 기록적인 폭우로 특히 전남 담양은 특별 재난지역으로 우선 선포될 만큼 피해가 컸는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나현호 기자.
네, 전남 담양에 있는 멜론 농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비가 그친 지도 꽤 됐는데 지금도 피해 복구가 이루어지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비가 그친 지 벌써 닷새가 지났습니다. 하지만 지금도 이곳에서는 수해 복구 작업이 계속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멜론 비닐하우스 내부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 멜론 열매는 볼 수가 없고요. 이 기둥에 붙어 있어야 할 줄기들이 모두 바닥에 이, 이 몰려 있습니다. 모두 비 피해 때문에 이렇게 걷어낸 건데요. 지난 십칠 일 극한 호우 당시에 물이 급격하게 불어나면서 어른 허리까지 물이 차오르면서 큰 피해를 봤습니다. 네, 저와 함께 이 비닐하우스 바깥으로 가서 이 바깥 상황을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닐하우스 밖을 보면요, 이렇게 이 멜론이 이 농로 바닥에 이 널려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이 주변에는 또 이 방울토마토 농장도 있는데요. 이 불과 출하를 이틀 앞두고 물에 잠겨서 큰 피해를 봤습니다. 이 농민들의 목소리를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참담하죠. 저희들이 고생 심어놓고 이 출하해가 여름짝에서 좀 어느 정도 애들도 좀 주고 저희도 생활하고 하는 건데 뭐 전혀 건지를 못하니까.
네, 피해를 본 비닐하우스는 무척 넓은데 이 치울 일손이 많이 부족합니다. 어제는 군부대에서 지원을 나왔고 오늘은 농협에서 봉사단이 복구 작업을 돕고 있습니다. 비 피해로 인한 폐기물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농가마다 트럭 몇 대로도 부족합니다. 한 해 농사를 망쳐버린 농민들은 망연자실한 모습입니다. 이번 비로 전남 지역에만 칠천칠백 헥타르에 달하는 농경지가 피해를 봤습니다. 축구장 만 개도 넘는 면적인데요. 침수 피해가 대부분을 차지했고 농경지가 유실되고 매몰하는 피해도 났습니다. 극한 호우 당시 농경지 배수로나 제방에서 물이 역류하거나 넘치면서 피해가 집중됐는데요. 이 때문에 영산강 지류가 있는 시군에서 피해가 많이 접수되고 있습니다. 지금 광주 전남에는 폭염 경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폭우가 물러간 자리에 들어온 가마솥 더위도 복구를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남 담양 이 비닐하우스 농가에서 YTN 나현호입니다.